님.
<laughs>
님.
예.
밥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예, 정우성 성대모사인데 왜 반말하세요?
어? 아, 정우 성대모사야?
뭐하는?
아, 그냥 물어본 줄 알았어.
애들 왜 안 와? 디바. 윈스턴.
윈디.
디바 부조화.
윈스턴 오면 호빵 먼저 깰게요, 저.
예, 예, 알겠습니다.
나 떨어질.
예, 제가 깨울게요.
디바 재웠어. 디바 재웠어. 어, 디바
아이고 아이고.
예, 제가
깨.
윈스턴 왼쪽,
깨울게요.
뒤에 솜브라.
윈스턴 왼쪽 아래 올라왔다.
윈스 부조화.
윈스턴 올라왔다.
야, 나 좆됐다.
솜브라.
나 죽었다.
야, 죽여.
윈스턴 컷, 윈스턴 잡았어.
나 잘못 들어왔어.
괜찮, 괜찮.
야, 힐 밴 오졌다, 원숭이.
네, 제가 찾다가 죽었습니다. 네.
아, 하지 마라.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안철수라고 합니다.
아.
겐지 부조화.
겐지 힐 밴.
겐지? 겐지 있어? 어, 겐지 있네?
솜브라 해킹. 우리 여기 거점 안에.
아, 나 맥크리 할걸.
여기 거점 안에 여기.
아, 맥크리 할걸.
나 내려올 거야?
내려간대요. 내 하나 내려간대요.
내려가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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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려왔어.
오케이.
아니, 아니, 아니.
안 버텼어, 버텼어.
왼쪽 솜브라. 다운. 아예 다운이래. 빠졌어.
뭐야. 브라핑?
오케이 오케이. 윈스 부조화요. 나이스. 디바 부조화.
디바 재울 거거든?
아이고.
언제 자요, 디바?
아, 이렇게 말하는 거야, 브리핑. 너가 깨울까봐.
너무, 너무 밤일을 잘하셔서 재우질 못하네.
솜브라 돌아갔어요.
아, 뭐야.
솜브라 왼쪽.
솜브라자.
에?
빠져봐.
나이스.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어.
내가 플릭으로 밀었어.
송하나 부조화. 뒤 솜브라.
안해, 안해, 안해.
오케이, 확인, 확인.
아!
솜브라 빠졌다.
뭐야, 실화야?
솜브라 빠졌어.
<laughs>
뭐야, 왜 죽어?
아, 방금 개웃겼네.
야, 근데 왜 뽕겐지 펄스로 죽였네? 나이스.
여기 EMP 있을
<laughs>
내가,
거야, 이제.
아니, 솔저님!
아니, 내가,
솔저님 거기서 뭐해요, 혼자?
나 이거? 나 딜하지, 뭐래.
<laughs> 지금
님 지금 죽으려고 지금.
죽어, 갑분싸 각인데?
아니, 내가 알아서 잘 합니다, 저는. 고수기 때문에.
오케이, 확인.
확인.
그래서 말뚝대 잘 받고 있어.
디바 재우고.
윈스 부조화.
와, 이걸 재운다고? 씨.
윈스컷.
잠깐만, 나 궁 던지고 싶은데.
아, 던지지 마.
우리 왜.
디바 부조화.
디바, 디바, 디바.
겐지 힐 밴.
겐지 부조화.
야, 이 구슬, 야, 이 씨, 구슬 치워라. 오케이.
아!
뭐야.
나이스.
뭔 소리야, 방금.
제 오른쪽 2층 있다. 갓나새끼. 잡자. 아니, 애들이 말뚝대 받고 있는데 아무도 안 건드려.
케어가 좋은 거 아닐까요? 어, 야, 채나 미안하다.
아니 미안한데 나 케어 받은 적이 없어. 어 나이스.
아, 뭔 소리야.
너 구슬 안 줘.
오케이. 아 미안해. 잘못했어.
겐지 부좋아.
야 얘네 나 무는데 못 물어.
백 백 백.
오른쪽.
오른쪽 돈다, 오른쪽 돈다. 나 내려왔어.
리퍼, 리퍼, 리퍼 나왔어요.
나 내려왔어.
디바 부좋아.
오히려 올라온 줄 알았네. 씨, 깜짝 놀랐네.
리퍼 왼쪽 갔어요. 리퍼 왼쪽 갔어.
힐 밴! 오케이.
미친놈이 나만 보네? 나도 1인궁 썼어.
얘 다 따로 노는데?
아 겐지 궁 있다는 거 알았으면 나 그냥 안 끼겠지.
야타야, 나 야타 케어, 나 돼?
네, 우리 야타 죽었어요.
어째 뭐야?
오케이.
자살인가?
아, 나 죽었다.
네 제가 겐지 잡겠습니다.
<laughs> 이상한 성대모사를 하시네.
하나.
과연.
아 뭐야. 와 이걸 튕기네?
달걀.
바닥에 쌌는데 튕겼어.
달걀.
아 이걸 어떻게 튕겼지? 괴물 같은 새끼. 아나니 뽕 몇?
뽕 80.
오케이. 나 9, 9, 8.
야, 이거 안 돼. 깨야 돼, 깨야 돼, 깨야 돼.
아, 밀렸다, 씨.
깼어, 깼어.
나 줘.
아니, 안 줘도 될 것 같은데? 어, 살리려고 줬다.
아 나 근데 힐을 못 받았어.
아,
케어가 안 돌아.
이게 저거, 제가 가렸어, 몸으로.
아
저요?
좋아는 달았는데 죽었어.
나 죽어.
오.
오케이 잘 죽었다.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여기 하나랑 송 하나 못 들어와요, 지금.
오케이.
디바 부좋아.
탱커 딜은 안 부족한데 쏠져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나이스.
아, 나이스.
어 나 에임 은근 트래킹이 그지 같구만.
어, 괜찮아? 아, 괜찮은 게 아니라 그지 같다는 거야?
어 그지 같아.
야, 트레 일로 와. 힐 먹지 마, 힐 먹지 마. 나한테 와. 뒤로 와, 뒤로 와.
허잇?
트레 뒤로 와.
말 안 듣죠?
허잇?
말 더럽게 쳐 안 듣지?
허잇?
나이스.
허잇? 정면으로 오나봐.
애들 오른쪽 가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돈다.
애들 오른쪽 크게 돌아요.
아, 이게 안 맞았어, 씨.
리퍼 재웠어. 오른쪽에 리퍼 재웠다.
이거 어디야?
힐 밴 30만 명.
겐지 부좋아 나이스.
오케이 3천만 명. 3천 5천만 국민 일병.
아, 좋았어, 라임님, 방금.
어, 이거 팥집 삘인데? 나?
저 같은데요?
힐 밴 30만 명 있는데?
응, 너는 나 못 잡아. 나이스.
겐지 부조화.
아, 느끼해. <laughs> 너는 나 못 잡아.
뒤진다. 안 뒤졌다. 넌 나 못 잡아.
정면 윈스.
아이씨, 이걸 재우냐고.
리퍼 궁 있어, 저기. 나 매트릭스 좀 아낄게.
뒤로 가서 딜해야지. 나 줘도 돼요?
안 보여.
아니, 방벽 아껴봐요. 애들 아직 안 와. 여기 송 하나랑 맞.
네, 저기 가서 쓸게. 지금 줘봐.
지금 들어오라고?
아니다, 아니다. 나 혼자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지금 줘도 돼요?
뒤에 안 와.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 돼, 안 돼. 거기까지야. 여기까지야. 여기까지야.
아, 괜찮아.
거점.
다 죽였어.
오른쪽 리퍼, 오른쪽 리퍼.
이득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봤어. 인지했어?
윈스 부조화.
똥차 한 방?
저기 모이라 궁 빠짐.
여기 리퍼 있어.
망령아 빠졌어요, 리퍼.
부조화.
윈선 재웠어. 윈선 재웠어. 저기
저걸 어떻게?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들어와, 들어와.
적기지에.
<laughs> 개멀어.
<laughs> 적기지에서 재웠어. 솔저 일로와.
다 막냐 무슨.
윈스 부조화.
전방 수류탄!
아이, 궁 아꼈다 거를 아꼈다 마지막에.
오른쪽 겐지. 하나 일로 와요.
아씨, 아깝다.
응, 겐지 뒤졌고.
야, 채나, 그래도 너의 조화 때문에 한 틱 버텼다. 한 틱.
거점 리퍼.
리퍼 망령아 빠졌어요.
모이라 재웠어. 왼쪽에 모이라 재웠어. 왼쪽에 모이라 재웠어.
아이, 미친 호빵. 나이스.
쟤 뭐야, 송하나 말뚝딜.
겐지 부조화.
야, <laughs> 미안하다. <laughs> 딸기야 미안.
왜 묵직했길래.
야, 딸기야 미안하다.
아나가 분명히 상대편 안 보여.
미안하다.
수면이 저기서 날라온 거구나.
겐지 신기술 아니야.
<laughs> 깜짝 놀랐네. 분명히 내 앞에 아나 없었는데.
핸드폰 어디 갔지? 저기 있다.
아,
여긴 아나, 아, 루시오 야타 할까? 헨리 뭐 할래?
저 야타했어요.
아, 오케이. 미안. 일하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못 봤어.
한 명 나갔다. 아, 아니구나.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오케이, 나 김데카 픽.
김데카 픽했다. 아, 이거 하니까 루시오볼 하고 싶다. 루시오볼
루시우 볼. 나이스.
개재밌네. 루시오볼 승자 개구멍인데. 야, 승자야, 너 마이크 껐어?
아, 우리 힐 안 좋네? 나 그러면은 다시 솔저 한번 해야겠다.
아, 저 헤드셋 벗고 있었어요.
오케이.
너 뒷담화하고 있었어.
아, 오케이.
나이스.
샴발리스토사를 만나다니 영광이야.
루시오볼 하면 너 구멍이라고.
나 온다트한테 깊이
루시우 볼이 뭐예요?
그 있잖아, 루시오 골 넣는 거.
감명받았거든.
아, 축구?
어.
그거 개 어려워.
가자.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속 줄게. 오른쪽으로 갈 거지?
정크 있다.
M.
파인.
Let's go!
아, 수면 맞았어. 아나 개피.
괜찮아.
리퍼 있어.
아나 맞췄는데.
가자.
다 왔어요.
디바 부조화.
나이스.
리퍼 개피.
둘 잘랐다, 가자.
위도 개프리딜. 나이스.
디바 부조화.
오케이. 가볼게요.
송하나.
나이스.
아주 수빈이 몸으로 디바를 찌부시키려고 하네.
<laughs> 나 힐러 겁나 물었음, 방금.
정크클.
어. 뭐야? 바로 갈 거지?
네, 바로 가죠. 우리 궁도 많은데. 또 메르시 볼게요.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확인.
메르시클.
힐 되나?
나 힐 주고 있어. 지금 주고 있어.
알았어, 알았어. 디바 부조화.
힐러 다 잘랐다, 가자.
아이고, 궁인데.
송하나 부조화.
리퍼 개피.
리퍼 망령화 받았어요.
봐봐.
얘 어떻게 잡냐, 이거.
오케이.
나이스. 아, 위도우도 프리 딜이네. <laughs> 뭐지? 아니, 얘네 프리 딜 아무도 안 잡아. <laughs>
그러게요.
정신이 없거든.
어, 정면 터지니까.
뭐라.
보자.
그렇지.
망치랑 자폭이네.
<laughs> 야, 씨.
아!
너무하네.
스프레이?
아니, 아니. 오늘, 이번에 안녕으로 끝내.
안 썼네?
야, 라인 미쳤다. 저기서 망치 때려박을 생각하네.
아, 딱 애들이.